와, 뽀로로다! 안녕, 뽀로로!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꽃동산 뽀로로 친구들의 신나는 주일 지키기 이야기입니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뽀로로와 패티는 무지개를 타고 신나는 찬양 여행을 합니다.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하늘나라는 어디쯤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슈!
성경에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고 말씀을 배워요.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요.
예수님, 나와 함께 계시고 내 안에 들어와 주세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흥미진진한 이 부 순서는 정말 재미있어요.
뽀로로와 패티의 무대입니다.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눈도 감지 말고 웃지도 말고 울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주일마다 신나는 구원 열차가 기다려져요.